X는 마이너스 1에서 미분 가능하기 위해서는 여기 마이너스 1을 기준으로 여기 이쪽에다가 둘 다 집어넣었을 때 마이너스 1을 집어넣었을 때 같아야 되고 각각을 미분한 다음에 마이너스 1을 집어넣은 것도 같아야 돼. 그러면 연립하면은 A랑 B가 나올 거예요. 그럼 처음에 이제 마이너스 1 집어넣어서 처음에 마이너스 1 집어넣어서 같다라고 하면은 여기랑 여기에 마이너스 1 집어넣어서 같다라고 하면은 첫 번째 관계식은 뭐가 나오냐면요. A 빼기 B는 3 나오고요. 그 다음에 요거 각각 미분한 다음에 마이너스 1 집어넣은 식은 어떻게 되냐면요. 마이너스 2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4 나와요. 둘이 연립하면은 a랑 b를 구할 수 있습니다. A는 몇 나오고 b는 몇 나오죠? A는 1 나오고 b는 마이너스 2가 나오더라고요. 맞습니까? 그러면은 가운데 있는 식이 결정이 됐단 말이야. 이 가운데 있는 식이 뭐가 됐냐면요. x제곱 마이너스 2x 빼기 1이야. 그러면은 x는 2에서도 똑같은 짓을 해야 되는데 2를 집어넣으면은 그냥 나와요? 그래서 x에다가 2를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죠? X는 2, 미 가면은 당연히 연속이니까 x에다가 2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2 집어넣으면은 4 플러스 c가 마이너스 1이 되니? 그래서 c가 뭐가 되죠?
그렇게
C는 마이너스 5가 나와요. C는 마이너스 5가 나와요. 맞습니까? 그러면 이제 gx식도 그냥 결정이 되죠. Gx는 어떻게 되죠? Gx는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a가 1이니까 4x 그리고 b 빼기 c 하면은 더하기 3 되니? 이렇게. 그리고 이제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거 걔 그냥 째려봐도 곱의 미분이지? 맞지? 그냥 곱의 미분일 수밖에 없잖아. 그래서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건 결과적으로 뭐가 되냐면은 g prime f prime 1 곱하기 g1 더하기 f1 곱하기 g prime 1 요거 구하는 거잖아. 그럼 계산만 하시면 되겠죠. 맞죠? 어차피 prime f 같은 경우에는 1 같은 경우 여기 사이에 있는 거니까 얘 미분하면 되겠죠. 그리고 g prime x도 마이너스 2x 플러스 4가 될 거고요. F prime 1은 0이네. 그리고 g1은 여기다 1 집어넣으면은 무시하자 그냥. 그지? 더하기 f1은 저기 위에 거에 여기다 1 집어넣어야 되구나. 저기다가 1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2가 되나? 마이너스 2가 되고요. g prime 1은 여기다가 1 집어넣으면은 2가 됩니까? 답은 마이너스 4. 안 어렵죠? 8번은 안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